자, 보시면 일단 이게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니까 f0이 0이라는 걸 표시해야 되고 f'x가 sin 파이 코사인 x 라는 걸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야겠지. 자, 그럼 뭐 기역은 당연히 f'0을 구하랬으니까 0을 대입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코사인 0은 1이니까 sin 파이가 되고, 자, sin 파이는 얼마가 되지? 0인 거니까 기역은 자연스럽게 맞는 거야. 기역은 맞다, 그지? 다음 니은. 자, 이거 니은은 무슨 뜻이냐면, 뭐 이걸 뭐 이게 이 함수의 점대칭을 묻는 말 뜻이 결국 무슨 뜻이냐면, 자, 이런 게 있잖아. 기함수를 적분을 하는 거야. 적분, 무슨 적분? 부정적분이지. 자, 기함수를 부정적분하면 뭐가 되겠어? 우함수 플러스 c가 되거든. 근데 우함수 플러스 c가 되는데 c도 우함수란 말이야. C도 우함수니까 결국 얘는 우함수인 거야. 괜찮지? 근데 우함수를 부정적분하면 어떻게 돼? 우함수를 부정적분하게 되면 기함수가 되는 게 아니란 말이야. 기함수 플러스 c가 된다고. 근데 기함수 플러스 c가 그래프적인 효과가 전혀 없느냐? 그건 아니야. 얘도 그래프적인 특징은 있지. 얘도 일종의 뭐가 될까? 점대칭이 되는 거지. 어느 점대칭이었어? 0,0 점대칭을 c만큼 올린 거니까 어느 점대칭? 0,c 점대칭이 되는 거지. 이 개념을 알고 있어야 되는 거야, 그치? 그 문제가 지금 얘가 원점 대칭이란 것은 얘가 기함수냐고 묻는 거거든. 그럼 이게 기함수란 것은 결국 얘가 우함수냐고 묻는 거야. 얘가 기함수냐고 물었으니까 이게 우함수냐고 묻는 거지. 근데 지금 속함수가 어떤 함수야? X는 0 선대칭이지. 그러니까 얘가 한마디로 우함수지. 얘가 우함수면 얘도 우함수인 거지. 그래서 니은은 맞다 이 말인 거야. 괜찮지? 얘가 우함수니까 저는 얘는 우함수다. 저번 시간에 다 증명까지 다 했단 말이야. 자, 디귿이 좀 애매한데 디귿을 잘 봐야 돼. 이 문제 출제하는 의도가 있거든. 자, 디귿이 뭐냐면 지금 이 사람이 이걸 계산하는 뜻인 거야. 근데 너희들은 이걸 계산할 수 있는 기술이 없어. 이게 합성함수이기 때문에 얘를 미분한 사인이 여기 있어야 되거든. 이 사인이 있어야 적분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근데 사인이 없으니까 지금 얘를 내가 정상적인 적분을 할 수가 없다는 거지. 그럼 도대체 어떻게 풀자는 거냐 이거야. 이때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이게 삼각함수 문제이기 때문에 삼각함수 문제를 무조건 두 가지를 생각을 해야 돼. 무슨 성, 무슨 성? 주기성과 대칭성을 쓴다고 생각해야 한다고. 무조건 주기성과 대칭성을 써야 한다고.
그래서 지금부터 뭘 생각해 봐야 되냐면 얘가 가지고 있는 대칭성관이라든지 얘가 가지고 있는 대칭성 같은 거 생각해 봐야 되는데 잘 생각해 봐. 지금 우리가 뭘 알고 있냐면 fx 그래프를 그릴 수는 없어. 내가 지금 fx 그래프를 그릴 수는 없는데 이 그래프가 0,0을 지난 것을 알고 있어. 0,0을 지난 것을 알고 있고 여기 파이, 0을 지나느냐고 지금 묻고 있는 거거든. 그럼 이런 생각이 들어야 돼. 어? 여기 0,0이고 파이, 0이니까 얘가 어떤 함수였으면 되겠다를 생각해 보는 거야. 주기성, 아니, 대칭성 관점에서. 얘가 어떤 함수가 되면 0부터 파이까지 적분하면 빵이 될까? 얘가 무슨 함수가 되겠어? 널 알잖아. 기함수의 대칭 적분 얼마야? 기함수의 대칭 적분 0이잖아. 이런 생각이 들어야 된다고. 지금부터 뭘 확인해 봐냐면 요 그래프가 어떤 함수일 것이다? 2분의 파이, 0 점대칭인가를 확인해 봐야 된다. 주기성이 있어. 대칭성이 생각나야 되니까. 그래서 혹시 얘가 2분의 파이, 0 점대칭인가를 고민해 봐야 되는 거야. 자, 근데 지금 가만히 보면 요거 속함수, 겉함수로 분리시켰을 때 이 속함수가 현재 뭐냐면 2분의 파이, 물론 아까 말한 것처럼 니은에서 풀 때 이게 x, 우함수긴 하지만 우함수 쓰자는 게 아니라 2분의 파이 관점 생각해봐요. 2분의 파이. 그럼 얘가 2분의 파이 컴마 뭐야? 0 점대칭인 거야. 2분의 파이 컴마 0 점대칭인 거지. 2분의 파이 컴마 0 점대칭. 그지? 코사인 그래프. 근데 사인 그래프는 0을 받아 먹겠지. 0,0에 대해서 뭐지? 점대칭이지. 그러니까 이 합성함수는 2분의 파이 컴마 0 점대칭이 되는 거지. 그래서 디귿이 맞다 이 뜻인 거야. 나 저번에 공부했었지, 그지? 그걸 다 정리해서 한번 풀어보는 거야. 얘가 2분의 파이 컴마 0 점대칭이고 얘는 0,0 점대칭이니까 이 합성함수는 2분의 파이 컴마 0 점대칭. 그래서 디귿은 맞다. 2분의 파이 컴마 0 점대칭이니까 대칭 적분하면 빵인 거지. 그래서 이 합성함수 개념들은 좀 알아놔야 돼. 이해되지? 요런 문제를 좀 풀어보면 아까 저번에 풀었던 그 연습 문제의 마지막 문제 같은 거 있지? 그것도 볼 수 있게 돼. 아, 왜 하필 2차 함수를 적었을까? 왜 하필 2차 함수일까? 그 많은 함수 중에 대칭성을 써라. 이런 걸 봐야 한다고. 얘가 선대칭이고 마이너스 2분의 선대칭이기 때문에 얘가 마이너스 1 선대칭이야. 그래서 뒤에는 상수 F3을 구할 수 있었단 말이야. 그거를 볼 수 있어야 돼. 이런 문제 자꾸 풀면 보여, 이제. 좀 과하다 생각할 수 있는데 자꾸 풀다 보면, 아, 이런 기출 문제를 풀다 보면 자꾸 이런 특징 있는, 이런 대칭성 있는 이런 함수들을 봤을 때 자꾸 그걸 사용하는 관점으로 문제를 쳐다보게 돼. 자, 괜찮지? 자, 그런 이야기 다 생각하시고, 자, 이제 우리 진도 나가보자고.